병구는 신문 기자인데요. 아침에 출근하다가 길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물으니까 누가 차에 치인 것 같습니다. 근데 보려고 이제 기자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 있어서 비켜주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깨를 내었어요. 죄송합니다. 사고 당하신 분의 아들입니다 했더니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면서 다 비켜줬어요. 딱 안에 들어가 보니까 큰 개가 차에 치여서 <laughs> 거기에 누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의 아들이냐 하는 것은 참 중요한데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아들, 딸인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의 아들, 딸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올 한 해 동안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삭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제가 아브라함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는데요. 그 아들 이삭은 어떠했는지 우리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 때에 또 흉년이 찾아왔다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이삭은 그 흉년을 피하기 위하여서 자기의 가족과 종들과 가축들을 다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아브라함 때에 하고 또 이삭 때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흉년은 그냥 그동안 조금 조금 찾아온 그런 흉년과는 너무 다른 너무나 큰 흉년이 찾아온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 이삭 때라고 하니까 한 100년 만에 찾아온 너무나 큰 흉년이 이제 그 땅에 임하게 된 것입니다. 이 엄청난 흉년을 맞이한 이삭은 그 가나안 땅에서 계속 머물러 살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가나안 땅은 좀 흉년을 견디기가 어려운 그런 땅입니다. 흉년이 오게 되면은 이제 물이 부족하게 되죠. 물이 없으면은 풀이 잘 자라지 않습니다. 이삭은 목축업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풀이 없다는 것은 이 양과 소 등을 잘 먹여서 살릴 방법이 없는 그런 어려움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도 이제 흉년이 찾아오게 되면 먹을 것이 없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삭의 그 목축업의 그 모든 가축들이 먼저 아주 큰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축들이 먹지 못하니, 풀을 찾지 못하니 점점 굶주려서 퍽퍽 쓰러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그 집에 있는 많은 종들도 이제 그 어려움에 견딜 수 없어서 사람들이 기운이 빠지고 쓰러지고 굶주림에 지쳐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이삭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족장이 된 것입니다. 그 많은 식솔들을 거느리고 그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 족장이기 때문에 흉년이 든 가나안 땅에서 그 많은 가족들과 가축들을 먹여 살릴 방법이 없으니 우리가 애굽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생각한 것입니다. 애굽이라고 하는 곳은 나일강이 있습니다. 그 나일강은 아주 큰 강으로 그 땅 주변이 아주 비옥하고 또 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면은 풀이 있고 먹고 살 길이 열리기 때문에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한 것입니다. 보통 이제 가나안 땅에서는 흉년이 오기만 오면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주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거기 가면은 그래도 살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100년 전 창세기 12장에 보면은 아브라함 때에 흉년이 왔을 때 아브라함이 어디로 갔느냐 하면은 애굽으로 갔습니다. 그 아브라함도 애굽으로 갔고 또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도 흉년이 찾아오면은 당연히 애굽으로 가야 된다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 짐을 싸서 우리가 애굽으로 가서 좀 먹고 살고 그래서 돌아오자 하는 마음으로 애굽으로 내려가고 내려가고 했습니다. 그 이삭도 당연히 이제 짐을 다 싸서 가족과 가축들을 데리고 애굽 땅을 향하여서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나안 땅 제일 끝부분인 이 그랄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하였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 이삭은 너무 하나님이 나타나셨으니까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이 컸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하러 오셨구나. 참 이삭아 수고가 많다. 이 흉년에 그 많은 식구들을 먹여 살리려고 애를 쓰는구나. 애굽으로 잘 다녀오느라 그렇게 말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났더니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이 가나안 땅에 머물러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무 하나님께서는 억지스러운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이지요. 당연히 가나안 땅 사람들은 흉년이면은 애굽으로 가는 것이 그것이 정석이고, 또 지금으로서는 가나안 땅에서 이 많은 식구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 애굽으로 잠시 다녀오겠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안 된다고, 하나님은 아주 강하게 이삭을, 그 그랄 땅에 도착한 이삭을 붙드셨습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서는 농사를 짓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농사를 짓는 분들에게 흉년이라고 하는 것은 참 고통스럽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모든 작물들을 이 물을 주고 또 좋은 날씨 가운데서 잘 키워서 많은 열매를 기대해야 되는데 흉년이 들게 되면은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으니까요. 물론 우리나라의 흉년은 그 가나안 땅의 흉년과 비교할 때는 큰 흉년도 아닙니다. 가나안 땅은 정말 흉년이라고 하면은 고통스럽습니다. 우리가 농사의 흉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에서는 직장을 다니는 사람이든지 또는 사업을 하는 사람이든지 흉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것도 큰 흉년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어떤 제 교회 집사님이 계시는데 아파트를 지어서 이제 분양하는 그런 사업을 하시는 분이신데 아파트를 잘 지어 놓았는데 분양이 되지 않습니다. 분양이 너무 안 되고 세월은 점점 지나가니 이자를 낼 형편이 못 되고 해서 곧 부도가 날 그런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런 것도 다 흉년인 것이죠. 우리 교회도 뭐 상가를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 상가가 분양되지 않고 어떤 분은 뭐 한 10년이 됐는데도 아직 분양이 되지 않고 이런 분들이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너무 딱하고 안타깝고 그런 상황입니다. 어떤 분은 이제 어쩌다 회사에서 조기 은퇴가 되어서 나왔습니다. 막상 사회에 나오니까 이 사회가 자기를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돈을 벌어야 되는데 어디에 가서도 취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벌어놓은 돈을 점점 점점 까먹으면서 살아가고 있고 직장은 구할 수 없고 그럴 때에 얼마나 답답한지 모릅니다. 나의 인생에는 흉년이 찾아오지 않기를 바라지만은 흉년은 예기치 않고 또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우리가 만났을 때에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삭은 흉년을 만났을 때에 물이 있고 풀이 있고 그리고 양식이 있는 애굽으로 내려가면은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도 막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흉년, 어떤 사람은 취업이 되지 않는 그런 흉년을 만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결혼을 했는데 자녀가 출생되지 않아서 너무 고통스러운 날들을 몇 년이고, 어떤 분은 7년 동안이나 했는데 아기가 아직 없다고 하는 분도 있고 그랬습니다. 어떤 분은 질병이라고 하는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질병과 싸우는데 그 질병 속에서 너무 몸이 아프고 또 사람들에게 미안하고 소외되고 하여서 너무 힘들다는 그런 이야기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흉년을 만났을 때에 우리는 안전한 곳, 그리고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애굽을 찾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고, 또 내가 하는 일들이 닿지 않을 때에 정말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해결될 수 있는지 우리는 세상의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삭 역시 매우 지혜롭게 결정을 하고 그는 애굽을 향하여서 한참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 가나안 땅 끝자락인 그 그랄에 도착하였었는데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너에게 지시한 이 땅에 머물러 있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 이야기 뭔가 하면은 너희 아버지 아브라함은 내 말을 듣고 순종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도 너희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내가 하는 말에 순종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 창세기를 보면 아브라함 이야기는 길게 나오는데 이삭의 이야기는 매우 짧게 나옵니다. 그 아브라함의 아들이 이제 이삭인데, 이삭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과의 그 믿음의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그 아들 이삭은 아브라함과 다르게 결정할 것인지 아주 중요한 시험대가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입니다. 너희 아버지 아브라함은 내 말에 순종을 잘했다. 너도 내 말에 순종하기를 바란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현실은 순종하다가 보면은 자기의 가축도 죽고 자기의 가솔들도 굶주림에 죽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삭은 책임자로서, 족장으로서 애굽으로 일단 가서 살리고 봐야 하는데, 하나님은 너무 말도 안 되는 것처럼 이 흉년이 찾아와서 모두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가나안 땅에 머물라고 했습니다. 이때 이삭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가족과 또 가축들이, 종들이 다 신음하고 있는 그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도 이삭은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가나안 땅에 머물러 있게 됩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가 당하는 현실 속에서 내가 어떻게 결정해야 될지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인지, 아니면은 세상의 그 말을 듣고 세상의 방법을 찾아가야 할 것인지, 그것을 잘 결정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을 지금 이삭에게 찾아와서 다시 똑같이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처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네게 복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약속은 내가 아브라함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 이삭과도 함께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75세에 가나안 땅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는 100년 동안의 그 삶은 가나안 땅에서 개척자로서 나그네로서 너무 힘들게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을 이야기하면서 내가 이삭 너와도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큰 축복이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한다면은 그 다음에 모든 문제들은 해결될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와 함께 하고 싶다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믿음의 조상이요 하나님의 신실한 종이었던 아브라함에게도 흉년은 있었습니다. 순종의 사람이었던 이삭에게도 흉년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그 흉년 때도 하나님은 언제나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흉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흉년이라고 하는 그 고통스러운 그런 순간을 우리가 다 만날 수 있지만은 그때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으니 너는 지시할 그 땅에 머물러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그 땅이라고 하는 그 현실이 우리에게는 답답하고 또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니 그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다시 약속을 하시는데요. 이삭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과 자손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자손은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해주고 그리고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삭에게 주겠다고 하는 그 땅, 가나안 땅은 애굽 땅과는 비교할 때에 너무 척박한 땅입니다. 하나님이 차라리 애굽으로 가라, 애굽 땅을 주겠다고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마는 하나님은 가나안 땅, 이 땅을 너의 자손들에게 주겠다고 말씀하시더니 너의 자손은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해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하는 땅은 애굽 땅과 같이 비옥한 땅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이 약속의 땅이니 이 땅을 너의 자손들에게 줄 것이고 너희 자손들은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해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을 찾아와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이삭은 다른 것을 생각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모두가 흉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지만 이삭은 발걸음을 멈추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아브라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복을 받았습니다. 이제 이삭도 순종할 것이냐 순종하지 않을 것이냐 그 갈림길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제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하나님이 주실 그 약속의 기업을 받을 후손으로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이 떠나라 할 때 떠나고 아들을 바치라 할 때 바치고 하는 순종으로 하나님의 인정과 하나님의 복을 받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순종을 보고 자랐던 이삭도 지금 절박한 순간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흉년인데 순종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순간이 우리에게도 분명히 다가옵니다. 그런데 순종하면 됩니다. 오늘 이 본문 뒤에 나오는 창세기 26장 12절 13절을 보십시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은 100배나 얻었고 창대하고 거부가 되었다. 이 단어들은 그냥 조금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복을 이삭이 그 땅에서 받았다는 그런 뜻입니다. 흉년이 든 땅입니다. 모두가 떠났던 그런 땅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니 그 땅에서 100배의 복을 받게 되고 거부가 되는 큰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아파트 사업을 하는 그 집사님도 분양이 되지 않으니까 도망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항상 목사님에게 들었던 말씀이 기억이 났습니다. 교회 봉사 좀 하라는 그 여러 번 들었던 말씀이 생각나서 어차피 아무것도 할 것도 없는데 교회 가서 청소나 하자. 청소하다가 보니까 이제 이분이 좀 재주가 있으니까 교회 여러 가지 이제 수리를 자기가 자기 손으로 하나씩 하나씩 하기 시작했고, 그 장년이 매일 교회로 오니까 또 예배도 열심히 참석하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서 신문에 기사가 났는데요. 그 지역이 앞으로 개발된다는 신문에 기사가 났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그 아파트가 막 날개 돋치듯이 분양이 되어서 모두가 다 판매가 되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할 때에 피하는 것도 해결의 방법이 맞습니다. 애굽으로 가는 것도 어쩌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맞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해결의 방법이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피해서 애굽에 가서 잠시 동안 먹을 것은 가지고 살 수는 있습니다. 백배, 창대, 거부 이런 것은 애굽에 간다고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복을 주십니다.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해결의 방법을 주십니다. 순종하였더니 그 흉년 들었던 땅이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셔서 풍년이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순종하는 이삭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너무 기분이 좋으셨습니다. 그래서 100배의 복을 주시고 또 이삭의 그 인생을 하나님이 붙잡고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이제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새해의 첫 주일 너무 귀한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결단하셨습니까? 아무 계획 없이 새해를 시작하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듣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헌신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저 내 방식대로 한번 살아봐야 되겠다. 새해는 내가 애굽이라고 하는 세상에 나아가서 한번 내 꿈을 펼쳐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가면 혹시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세상이라는 애굽을 향하여서 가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 머물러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믿고 순종하는 여러분들을 함께 해주시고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하였던 놀랍고 신비한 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되지 않았던 기업도 잘 될 수 있고, 그리고 자녀에게도 풍성한 복이 내려줄 수 있고, 나아가는 그 모든 앞길의 길이 활짝 열릴 수 있습니다. 오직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100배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새해 첫 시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하셔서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차고 넘치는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